자, 병원장님.
네네.
혹시 SMG 라이센스 저한테 사시면 안 될까요? 저 돈이 <laughs> 없어요. 저 옷 사줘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.
필요가 없어요.
그래요? 그러면 캠핑 의자 150만 원이요.
옷이 하나에 얼만데요? 150만 원만 있으면 돼요?
150에 옷 한 벌. <laughs>
춤추면서 몽키 매직 한번 추면 제가 드릴게요. 그거 한 번만 쳐주시면 제가 150만 원 드릴게요. 200만 원 드림. 몽키 매직 하실래요?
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. 이거 다 부르라고요? 한 곡을?
아니요, 이게 쉽잖아요. 딱 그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.
아, 진짜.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.
아, 25만 원밖에 안 해?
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.
아, 액세서리를. 이상한 사람이 있어?
이렇게. <laughs>
<laughs>
아, 5개. 5개면 돼?
빠스씨?
나무에 올라가 꼬리를 앉아서
네.
빠스씨?
리블매직 밤에도 원숭이는
왜요?
빠스씨랑 잘 어울리는 분이에요.
디스코를 잘 추며 잘 보내.
누군데요?
<laughs> Monkey magic이요?
미친년 2입니다.
그래요?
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.
그냥 어디 유치원생 같은데요?
빠스씨 어디 가세요?
저 바빠요.
끈.
고기 하나로 드세요.
이나씨, 돈 좀
예.
더 걸린다.
드릴게요.
진짜요.
네.
감사해요.
노력 점수로 좀 드리겠습니다.
저 지금 마이너스 20만 원 있거든요.
<laughs> 몽키 매직 값 드렸습니다.
다음 보자. 얼마 들어왔을까? 3만 원. 3만 원. 아니, 저 마이너스
약간 장기 한번 보여주세요. 다른 거 뭐 필살기 같은 거 없으세요?
없어요. 저 그냥 일하러 갈래요. 이럴 수가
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? 장기가 그거밖에 없어요.
없어요. 아!
없어요?
왜요?
아직도 없어요?
없어요.
아직도 없어요?
아파요.
있어요, 없어요?
진짜 없어요, 근데. 아!
나루토 달리기 가야지.
생겼어요?
<laughs> 없어요!
생겼습니까?
없다고요!
생겼어요?
없다고요! 없다고요!
생겼습니까?
이 정도면 서버에서 가장
없다고요! 저
생겼습니까?
가난한 거 아닌가?
없어요, 저기.
생겼습니까?
아, 죽었잖아요. 나 마이너스 60만 원!
생겼습니까?
없어요.
아직도 없어요?
없어요.
알겠습니다. 한 번만 봐드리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돈 드릴게요.
저도 패서 죄송해요.
자, 갱생하세요.
감사합니다. <gasps> 뭐예요? 감사해요. 병원장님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